자, Macallan 지오반티 칠 년
지오 비네, 지오 베네티.
지오베네티. 자, 요거 코르크 부러졌는데 제가 아름답게 오픈 한번 하게, 하겠습니다.
제가 동영상으로 한번 갈까요? 잠깐만요.
제가 왜 아메리칸 저, 저 스위스 아미카를 들고 다니냐, 바로 요때
잠깐만, 잠깐만요. 네네네.
요때 쓰려고 하거든요.
이것, 이것도 좀.
알겠습니다. 진짜 다 작업해 드렸습니다. 깔 때는 요렇게 테두리를 푹 찔러서 한 바퀴를 돌려주면 됩니다. 다 돌았을 때 쏙 꺼내면 됩니다.
오, 잘 까지네.
끝! 완벽하죠?
깨끗하다 진짜.
완벽하게.
서무하네, 서무.
예. 요렇게.
아소가 필요가 없네.
아, 그렇죠. 요것도 자, 레전드 보틀 로뱅 시고 제니스. 자, 요거
제니스 로뱅.
요것도 똑같습니다. 요렇게 푹 찔러서 한 바퀴 싹 돌려주고, 돌려줘서 쏙 꺼내면 됩니다. 요렇게.
귀집하듯이 이렇게 가시네.
<laughs> 너무 완벽하죠? 요거 한 자리면 다 끝납니다. 예, 올드 안 먹어본 사람들은 이게 필요가 없어요. 뭐 부러질 일이 없거든. <laughs>
이, 이 로뱅 시리즈 이 색깔이 너무 섹시하지 않아요?
완벽하게.
쭉 나오지만 요 요 요 요 약간 이거
이 레드.
자.
감옥 가망 뭐 주황색 뭐라고 해야 돼?